아시면서도 내한테 오는 기회를 못 찾아먹고 내 밥그릇을 못 먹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 보면은 우리도 안타까운 거잖아요. 어떤 분들은 솔직히 그래요. 나는 교회 다니는데 무당대 집에 못 가. 그럼 어떻게 해주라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운이라고 하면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떤 운이 어떻게 좋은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이다. 대운도 있고 성주운도 있고 이제 운이 있는데, 성주라는 거는 대들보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대들보면 누구예요? 집안의 가장이죠. 이 우리가 이제 문서상에 나오는 성주운은 초년성주 스물일곱, 이년성주 서른일곱, 마흔일곱에 와가성주, 쉰일곱에 대가성주, 예순일곱에 환갑성주, 일흔일곱에 노재성주라고 그랬어요. 이 성주가 발동이 하면은 성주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주가 들어오면 간단하게 문서가 이제 바뀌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 성주와 대운이 맞물리는 사람들도 있고, 아닐 때는 이제 이 성주운만 가지고도, 아까도 팀장님 말했죠? 재작년에 성주운 들어온 운 들어왔는데 뭐 받았어요? 그러니까 차 바꿨죠? 그게 성주운이었어요. 그게 바로 운이 들어오면 그렇게 이제 간단하게 문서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성주 대운이라는 거는 이제 크게 포괄적으로 말하기는 그렇고, 우리가 사주를 놓고 운이 앞으로 들어오는 분도 있고 이미 지나간 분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큰 운을 갖고 쳐다보면서 운을 잘 보고 운이 들어왔는데도 운이 내 앞에서 사그러질 경우에는 운이 사가 돼버려. 그러면은 잘 되던 사람들도 사업이 금전으로 막히는 수가 생기고, 안 좋을 때는 안 좋은 경우로 발동이 되면 그렇게 이제 금전으로 막히는 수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운이 들어올 때가 있는데, 단골레 같은 경우에는 말해주기 쉬워요. 그러니까 오래되신 분들한테는 예, 이번에는 너가 운이 들어오는 것 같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또 운을 봐갖고서는 뽑아서 이 일일이 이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어, 실예로 한 분이 이제 큰 사업을 하시는 분이야. 운이 들어오는데 운을 받지를 않고 내버렸더니 자꾸 금전이 다 막혀버렸어. 제가 그때 좀 이제 저희 방법대로 좀 조금은 푸시고 넘어가야지 안 되겠습니다 했는데 이분이 그냥 갔지. 그러다가 보니까 앞뒤로 깍깍 맥히고 금전으로도 맥히고 사업이 문도 안 열리고 막 그러니까 이 양반이 급작스럽게 뛰어들어온 거지. 운을 좀 받아야 되겠다. 그래갖고 운을 받아들이고 나니까 예기치 않게 이제 사업의 문도 열리면서 금전의 문도 열리면서 자꾸 이제 누가 이제 여기서 투자를 해주겠다는 이런 분들도 생기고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운은 받아주면 좋은 건데 받아주지 않을 경우에 내 거, 내 밥그릇 내가 못 찾아 먹는 형국이 되는 거지. 내 밥그릇을 내가 못 찾아 먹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 내 운이 지나가 버리면 이게 십 년 주기로 오는 것도 있고, 이미 진짜 힘든 사람들은 앞에를 내다보고 있는데 어느새 어떤 시기에 어느 시점에서 내 운이 지나가 버리면 내가 힘들단 말이에요.
이게 쉽게 소위 바깥 사람들 생각에는 이런 생각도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내가 태어나서 세 번의 기회를 준다는데 그런 분들도 있었어. 그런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럼 나한테 세 번의 기회는 언제란 말이야? 이러는 거야. 아시면서도 내한테 오는 기회를 못 찾아먹고 내 밥그릇을 못 먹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 보면은 우리도 안타까운 거잖아. 어떤 분들은 솔직히 그래요. 나는 교회 다니는데 무당대 집에 못 가. 그럼 어떻게 해주라고. 신령은 절대로 빈공수 날리는 거 싫어해요. 그럼 제자가 힘들어지거든. 알면서도 말 못 해주는 게 우리네란 말이야. 근데 우리네한테 들어와서는 예의를 갖추고 다 얘기를 해주면 우리가 상담을 해서 얘기를, 당신은 언제 언제쯤 운이 들어올 것이니 그때쯤 돼서 이 운을 받으시면 하시는 일이 잘 되든지 아니면 문서가 지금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이사를 갈 수도 있는 거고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될 수도 있는 경우가 되고 금전으로 막히지 않는 거 나한테 투자를 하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그런 목을 내 밥그릇을 잘 찾아서 잡섰으면 좋겠다는 거. 그렇고 또 성주운이 들어올 때는 아까도 팀장님도 그랬지만 다른 분들도 그렇단 말이에요. 성주가 움직이면 자그마한 문서라도 자꾸 들어와. 그런 것도 알아야 찾아 먹지. 모르면 못 찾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런 거 운을 무당네 집에 들어오면 귀신이 붙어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귀신은 내가 알아서 처리해요. 오셔서 저 문턱 넘기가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상담하시고 내 밥그릇 내가 잘 찾아서 힘든 고비 지금 요새 얼마나 경기가 안 좋아요. 그래도 하는 사업도 잘 되고 내 가정이 편안해야 되잖아. 잘못해서 대주가 나쁜, 나쁜 생각을 하는 경우도 생겨. 운이 발동이 잘못돼가지고 그런 거를 실내로 막아가면서 나쁜 거는 막고 좋은 거, 좋은 거는 받아가시면 되잖아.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는 우리가 나이와 생년월일과 다 놓여야지만이 나오는 거니까 내가 언제 운이 터지냐 이런 걸 잘 알아야 돼. 한 번은 이런 분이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인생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오신 거예요. 그분이 나이가 마흔 몇 살이었지? 근데 하는 일마다 되는 일이 없었다는 거야. 여기 들어와서 백팔 배를 하세요. 내가 그랬어. 백팔 배를 하는 동안에 내가 이 사람을 봤어요. 왜 저렇게 힘들까? 왜 안 될까? 그러면서 오는 동안 막 축원을 해주면서 어디서 연락이 올 테니까 그거를 잘 잡으세요. 마음을 내려놓고 들어오면 나 일심으로 받아준단 말이에요. 신령님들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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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셔 그랬더니 그분이 너무 지금은 잘 나가고 있어요. 자기가 너무 힘들었대. 절에를 가보니까 맨날 절만 시키더라는 거야. 자기 몸에 이제 모든 액운을 물리치라고는 하겠지만, 근데 내가 그래서 한 삼 일을 시켜보니까 그 사람을 알겠더라고. 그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 가야 될지 그 방법을 잘 일러주니까 그분이 가는데 힘이 안 들더란 얘기야.
그러면서 잘 돼서 지금도 편안하게 사시는 분이 실예를 봤거든요. 그러니까 대운도 좋고 소운도 좋고 성주운도 다 좋지만 내가 평소에 들어오는 모든 것도 좋은 기운을 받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진짜 좋은 기운 받아서 잘 사는 나라 되고 잘 사는 사람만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내가 또 하나의 생각이고, 신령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는 정확하게 해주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땐 동서남북이 꽉 막힌 사람한테 운이 들어와요 할 수는 없는 거거든. 막힌 거 제쳐놓고 좋은 기운 받아야 되니까 그럴 때는 내가 언제 어느 시점인지만 알면 되니까 그런 거를 찾아서 내 밥그릇 내가 찾아 먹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 이렇게 송덕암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